아버지가 끓여 불.
아, 끓여?
아이고.
시작. 성구가.
쿠커 이렇게 찍는 거 갖고.
아버지 소원 빌어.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우리 이렇게 같이 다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버지.
아버지도 옳지.
아버지 일러줬어. 저부터 얘가.
이렇게. 건강하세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오래오래. 아버지 촛불 꺼.
아유.
야, 왜, 왜 전화했어?
엄마. 어, 나예요.
예, 집이요?
네, 집이 엄마는?
예, 나도 집이.
어, 오늘 뭐 하셨대?
뭐 했어? 밥, 저 미역국 끓여서 밥 삶아 먹었다.
어, 아버지는?
아, 예.
아버지는 뭐 하셨?
아버지랑, 아버지 뭐요, 놀지?
아이고, 밭에 안 나가셨어, 오늘은?
예, 나가까미 내가 바람 쬐까미 지치면서 내가 지켜.
아이, 그러게 오늘 날씨도 따뜻한데 또 밭에 나가셨을까봐.
아, 예, 내가 못, 못 가시게 하지. 예, 아, 아버지 지키느라고 죽어서 월급이나 줘, 나.
그러니까.
아, 네가. <laughs> 뭘 웃어? 돈이나 한 주먹 줘, 아버지 지킨다고.
그러니까.
왜 돈도 안 주니? 너들 옷도 안 했네. 언제 올래?
음, 이제 시간 봐가지고 조금, 어, 봐가지고 갈게, 엄마.
예. 꺾어. 그래, 꺾어 먹을랑 내려와. 엄마 보고 싶을랑 와라. 엄, 엄마 아버지야. 맨날 보고 싶지. 옆에서 사람은 질리고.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요. 그래, 아버지, 저, 조금만 없어도 내가 지켜봐. 어디 저리, 저리 가서 바람 쐬고 저기 없겠니. 그래요, 그래요. 언제 와? 예.
언제 갈게.
아, 그래요. 끊어. 예. 예, 예.
네.
팔십육 년 동안 이 마을 터줏대감으로 살아온 할머니. 칠 남매의 자식들을 보내고 지금은 한 사람만이 곁에 남아있다.
아까님 전화 온 게 누구지?
어디서?
예?
어디서?
아까 전화 바꾸, 바꿔서 나 바꿔줬잖아요.
어디서?
어디서 온지 알아? 전화 나, 저 바깥에서.
아니, 어디서 내가 그렇게 했느냐고.
누구랴?
오전 아침에 여기 등산 나가기, 등산 나가기 전에?
예? 누군가 생각 안 나? 예.
몰라, 나 생각 안 나.
아, 큰딸.
찬숙이?
예.
몰라.
몰라 그래도 전화를 바꿔도 모른다고 그래.
생각 안 나.
금방 내 답답하게.
잊어버리니까 그렇지.
예?
잊어버려.
잊어버려서 그러지?
방금 전까지 딸이라고 할머니에게 전화를 넘겨줬는데 기억을 못하고 있는 이 할아버지, 바로 남편이다.
아이고 어쩌다가 그래야 아이고 내가 속상해 죽겠어. 아주 삶에 전화 잊어버렸어. 딸, 막내딸.
지금 알츠하이머라는 병에 걸려
막내딸이
누군지 알아?
자식들 얼굴을 기억 못하고 있다.
알아야지. 딸도 모르면 어떡해요?
누구부터 그래?
막내딸 모르고 이게 누구야?
모르겠어.
자세히 쳐다봐.
모르겠어.
큰 며느리.
큰 며느리가 누구야?
예, 큰 며느리가 누구야? 큰 며느리지. 여기는 누구야?
백이고.
이건 이 할아버지는 누구야?
글쎄 모르겠어.
이 할아버지 누구냐?
응. 글쎄 모르겠어.
원래 아이고 웬일이여?
그래서
할아버지 모르면 어떡해요? 자기도 모르면. 그때 있던 이건 둘째 며느리,
어린아이 그림책 보며 그림 맞추듯
둘째
막내 아들, 시체 사위.
하나하나 설명해주는 할머니. 그러나 자식들은커녕 자기 자신도 못 알아보는
사위가 누구지?
저기요, 저 운숙이 신랑.
할아버지의 모습.
은숙, 은숙,
할머니는 그저 답답하다.
예. 그러고 또 애들 이름이 뭐요?
모르겠네. 누구 어떤 애들?
우리 애들. 큰애서부터 해봐.
기영이, 기채, 찬숙이, 연숙이, 순숙이, 은숙이.
또, 또 하나.
또 하나가 누구요?
예?
뭘?
몰라?
예.
애들 이름도 모르면 뭐야? 몇 남매요?
몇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아니, 그러면 딸은 몇이요? 딸.
째.
아이고, 딸, 딸이 몇이고 아들이 몇인가 봐봐. 생각해봐.
찬숙이, 연숙이, 은숙이, 순숙이. 니, 니신가? 딸이? 이름?
예?
딸이 니시요?
예. 시셔?
니.
예, 또.
찬숙이, 연숙이, 은숙이, 순숙이.
예, 또.
또는 나팔이 뭐.
무슨
무엇이면 기영이, 기채.
또.
또,
또 있어.
누군가?
아이고, 답답한 꼴도 잡아. 세상에. 이런 영감하고 내가 사는 사람이 끝, 끝부분에 생겼어.
아까 그렇게 가르쳤건만 또 기억나지 않나 보다.
나도 어지럽고 아프고 죽겠어, 지금.
젊었을 땐 그러지 않다고 하셨는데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어땠을까?
처음에 만났을 때 인상이 어땠시오?
응. 뭐 이상이 못돼. 그때는 뭣도 몰랐지, 옛날이라.
어떻게 만나시오?
생각도 안 났지. 그리고 정신에서 만났지.
어떻게?
정신에서.
중, 중, 중신.
그게 뭐예요?
정신, 예,
중신? 아, 중매?
예, 중매.
예, 저리 시집을 가거라. 그렇게 정신에서 만났지. 옛날 같으면 이런 편구석을 오고서 처음에 와보니까 애들 가르치려고 글방하고 저 향기도 댕기시고 향기도 댕기서 전기도 하시고 또 저 반, 이장도 하고 이장 반장 다 해먹었지.
자가 뭐 할 때까지 상교도 가서 자기 전교 했어.
동네 댕기면 다.
이십 년이 넘게 정산향교 충효의 교실에서 학생들을 지도해왔던 할아버지.
정산향교뿐만 아니라 와촌리 노인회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충효교실에서도 이십 년이 넘게 학생들에게 한문과 예절을 가르쳤다. 낮엔 농사일과 나무장사를 하고 할머니와 동생들, 칠남매의 자녀들을 위한 살림을 하며 밤에는 학생들을 가르쳤다.
우리 할머니도 그려. 시집을 가려면 선생님한테 가지 말라. <laughs> 그런데 내가 선생님을 하는지 알가지 와보니까 오두막집이 좋아래서 애들만 자주 가르치대. 동네 애들 다. 저 넘어서도 해야지 해안기서도 가르치지. 안 댕기는 데 없어. 그걸 내가 다 뜻받고 저 넘어 그 밭으로 혼자 그러고 돌 댕기고 어떻게 살았나 싶어. 그런데 이제 끝판머리 가서 이렇게 뭐 놓아도 정신도 하나도 없고 이러니 어떻게 안 돼요. 그게 큰일이야. 진짜요. 그거 진짜 말이다. 나 고상한 이야기 다 못해요.
파란만장했던 그 시절의 할아버지는 어린아이처럼 되었고 할머니는 그를 돌보는 엄마가 된 것 같다.
와, 이것도, 이것도 내가 드려야지. 아빠 장, 어이구, 무겁다.
할아버지 뒷바라지에 할머니는 허리가 두 배로 굽어졌다.
어이샤.
또 할머니 몰래 나와서 담배를 피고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렇게 피지 말라고 잔소리를 했었는데. 그리고 틈만 나면 담배를 물속에 버리곤 하신다.
그랬더니 물총바위가 있어서 내가 말려갖고 할아버지 드리려고.
비싼 담배가 아깝다며 젖은 담배를 말려온 할머니의 잔소리가 시작된다.
이것도 오만 원이야, 오만 원. 사드리려면 늙은이가 어려워. 그런데 이걸 빠쳐서 이렇게 해놨으니 이걸 어떻게 해야 울어? 예? 어디서 주세요? 어디서 주셨지? 아이고, 그럼 담배 좀 저금에 피라고. 왜 피고서 이렇게 속을 새겨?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해놨으니, 예? 다 피고 그만 펴 이제 담배 좀 이제. 예? 내 속에 다
말썽꾸러기는 불량식품을 좋아한다고 했던가 할아버지에게 담배는 불량식품과 같은 존재인 것 같다.
예? 아이고, 피지 말라는 게 또 피네.
그 모습에 할머니도 이젠 포기한 것 같다.
많이 펴요, 많이 펴. 말도 안 들은 게. 아이고, 또 아프지. 얼른 올라와. 원래 원래 오라.
밭에 올라갈 때마다 땅만 보면 호미질을 멈추지 않는 할아버지.
걔도 쳐다봐, 얼른 와. 씻고 간지 하자니 아이고 참 고집 겁나네.
아무래도 어린아이 시절에 흙장난을 좋아했던 건 아닐까?
야, 원래? 허허.
지팽 지풍 올라와 올라가 내려와.
빨리 올라가고픈 할머니, 고집부리는 할아버지. 두 사람 티격태격하는 모습이 어린아이 같다.
아이고 참, 쟤들 쳐다봐 쟤들.
아, 가겠다, 이씨.
어라라. 아이고 참. 응. 아이고 지긋지긋해요 참말. 내가 이렇게 속닥고 여태 여태 지어먹고 살았어.
아, 너무 하다 보니까 내가
내나 하니까 코 좀 봐. 코나 좀 뽑아. 아이고 지긋지긋해요. 아이고 이놈의 밭을 언제나 아이고 나 허리 아파 못 가.
그래도 할아버지 곁을 든든하게 챙겨주는 건 할머니뿐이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파. 허리 아파 못 가. 다리 아프고. 아이고 아이고 한양가지 혼자 막 도망가네. 혼자 할 수 있어 이거? 콩 못 먹었지? 예?
아이, 뭔데 혼자 안 했나?
원래 죽겠다고 하니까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할머니는 죽어라 밭을 갈지만 할아버지는 그저 소꿉장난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우유나 먹자고 목말른데, 예?
예.
예, 여기로 와. 얼른 와요.
요, 여기만, 요거만 예.
얼른 와. 그만 말고. 어이, 그만 오라고. 이거 먹어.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날 못 하겠네. 야! 원래, 아이고, 참나, 왜 저런데야. 얼른 오라니까. 응. 여기 앉아, 여기, 여기. 걔 저거 찍어.
할아버지의 호미질을 말릴 수 있는 건 이 두유 하나.
얼른 해줘. 야. 원래.
좋아하는 맛은 기억하는지 이 두유 하나면 말 잘 듣는 어린아이로 돌아간다. 이렇게 할아버지를 챙기다 보니 할머니도 아프신 건 마찬가지다.
할머니, 몸이 불편하신 곳은 없으세요?
왜 안 불편해요? 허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진짜 어지럽고, 당신 머리도 아프고, 그거 내가 이걸 억지로 하는 거지. 아프기는 나이 먹어서 왜 안 아프죠?
이 밭에 왜 오세요? 그렇게 힘드신데.
예, 왜 와? 콩도 심고, 깨도 심어서 줘야 하고, 팥도 심어야 하고, 애들 고루고루 해서 한, 한 주먹씩 주고 싶어서 그러지. 그래, 주면 애들이 고마워서 엄마 아버지 욕 본다고 고마워서 잘 갖다 먹고, 실, 어려워서 싫다고도 오고, 내가 억지로 주고 싶어서 주지. 자식들 때문에 그런다고. 자식 걸려서 인저, 인저는, 아이고, 내가 몇 해 허겄어, 허기야.
이거 자식들 주려고 욕심으로 하는데 밑에 허도 못 하겠어. 이렇게 아프고 어지럽고 아파갖고 예, 억지로 내가 올라서 마음은 다 저런 거 거름 같은 것도 여기다가 다 주고 싶고 주는데 허덜무더지. 애들은 하지 말라고 해도 그걸 자꾸 해서 콩한주먹이라도 해서 놈들은 해주는데 그거 주고 애들 건강하고 한 게 여태까지 살아갖고 애들 건강한 게 제일 행복하고 영감님 저녁이라도 돌댕긴 게 아주 절을 열 번 하고 살겠다고. 예. 아이고 혼밑가락을 언제 만들어 내버리고 하는 하나 이제 죽어야 내버리지. 아이고 다리 아파.
그래도 자식들이 떠나고 남는 건 배우자밖에 없다고 했던가. 아무리 미워도 밥 한 숟갈이라도 더 챙기고 싶은 게 할머니 마음이다.
어이, 참.
어, 맛있지?
음, 맛있어.
응. 응, 이거 떠졌어. 고기 줘야지.
아이고, 나 참, 왜 그런디야.
할아버지의 반찬 투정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지만 할머니는 그 모습이 아직 귀엽다고 하신다.
아, 왜 그렇다고 고기 놔주는 거 안 잡어.
할아버지 있잖아.
응.
좋은 점 하나가 있으면 뭐, 뭐 있어?
좋은 점?
예.
내가 느끼고 좋은 점?
예, 예, 예.
그렇지. 평생을 땅 파서 먹어도 일하라 소리를 못 들었어. 일하자고 소리를 아니야. 왜 일 안 하냐 소리도 안 들었어.
음.
나는 그거 하나 참 말 안 해. 여태까지 왜 일 않고 있느냐 소리 안 했어. 그리고 내가 먼저 더 일했지, 일은. 그러니까 그러나 대표 끌려다닌다고 또, 또, 또 나한테. 그런데 저기요. 일을 왜 안 하냐 소리 한마디도 안 듣고 살림살이도 내게다 다 맡겼어. 돈 같은 거니 뭐니. 그래서 내가 여태 끌려온 거요. 아이고 참 힘나는 일이요. 그리고 마음은 다 있고 지금 어떻게 애들이 애들이 욕보지. 애들이 욕봐. 왜, 왜 맛있는데 안 먹어?
맛있어서 잘 먹었어, 이제.
예? 그만 먹었죠?
잘 먹었어. 예, 그럼, 그럼.
배불러? 야, 점심 잘 잡숴서 그렇구만.
어, 그럼.
예. 내가 대신 얘기해야겠네.
잘 먹었어.
예, 점심 잘 잡숴서 저녁도 못 잡숫네. 맛있는 거. 애들이 맛있는 거 잘해줬구만. 수제비. 수제비가 서고요. 바쁘다, 지금은.
엄마, 나 다음 주에 내려갈게요. 그 저기 민호한테도 연락 왔는데 할머니 뵌 지도 오래됐고 그렇다고 민호 아빠도 시간도 되고 그래서 같이 한번 내려갈게. 할머니 뵌 지도 오래됐다고 내려간다 그래서 같이 갈게요.
또, 저, 찍어.
아, 싫어. 내가 우리는 뭘 터, 내가 얼른.
찍어, 왜? 아유, 왜 이렇게 짜증난겨?
아이고, 나 참 왜 이런디야.
그러면은 각자 서로에게 한, 한마디 해줘.
응. 저기 살도 막 참말로 서로 잘했어 살았어. 그 시간에 여태까지 살았는데 이제 아파서 이렇게 고롱고롱하는 사람 장담은 못해요.
못 오지.
그런, 예, 장담은 못하고 아프면 애들 속뒤에 있겠니 그게 걱정이야 지금.
그, 그렇지.
그러니까 잘 해주는 대로 먹고 말이나 잘 들으셔 영감님.
<laughs> 아니, 내가 말 안 듣는 게 뭐 있으며, 내가 잘못 듣는 게 또 뭐 있어.
잘 들으시고 어, 잘못은 안 했지.
나도, 글쎄, 나도 잘하려고 했지.
잘했지. 평상에 뭐 했느냐고 묻도 않고 참말로 서로 뭐 이거 네 개 다 다 맡기고 믿고 서로 믿고 살았어.
아, 그럼.
그랬은 게 죽을 때까지 잘 건강하고 죽어야 애들 덕 빼주는 겨. 애들 속썩이지 말고 죽게. 그게 제일 원이여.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할머니, <clears throat> 다시 태어나도 할아버지랑 사실겨?
예, 살아야지. 저기 여태까지 와서 몇, 몇십 년을 살았을 게 또 돌아가도 만나갖고 행복하게 한번 살고 싶어. 예, 할아버지 만나갖고 어, 서로서로 고상하고 이런 시골에 와서 살고 땅 파갖고 사는 생각하면 새로 태어나서 새로 잘 살고 다 성공하고 싶어. 그렇게 해서 살아야지 한번. 꿈, 꿈이라도 살아나와요. 그래야지 다, 다시 한번 태어나갖고.
할아버지는?
나도 마찬가지야. 맛있어?
응?
맛있어?
황홀함 뒤에는 허탈감이
맛이 어때?
맛있어.
감돌지만
맛있어?
맛있어?
따뜻해진 뒤에는 온기가 남아있다.
아니, 왜 이렇게 뜨거운 걸 잘 먹어? 예?
모두가 떠나도 내 옆을 지켜주는 사람은 가족이라고
예?
덕분하라고.
했다.
에, 누구 덕이야?
자기 덕분지 누구 덕이요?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앞으로도 함께 늙어갈 가족이다.
무슨 덕을 봐. 내가 밥 해준 게 덕은 덕이여.
자기는 내 덕 안 그런 줄 알아? 농사져서 다 쌀닭만 해서 해줄게.
농사는 내가 졌지 누가 졌건 와서 땅 파고 오느라고 죽을 뻔했어.
그래.
나도 버느라고. 돈을 모아야지. 돈도 못 모이고서 막 땅만 사갖고서.